아마 여러분들도 다 팬이죠? 네. 그냥 박수 한번 크게 한번 주세요, 이게. 정말 진짜 팬들만 하세요. 아, 너무 좋습니다. 어, 너무 키도 크시고, 제가 웬만한 남자들 키보다는 큰 키잖아요, 제가. 근데 작다는 소리 안 듣는데 너무 크세요. 어디 갔다 작다는 얘기를 처음 들어보거든요. 오늘 엄청 커요. 제가 백팔십오가 조금 안 되거든요. 어, 키가 엄청 크시네요. 어쨌든 간단하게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단.
에프엑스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우리 이쪽에도 있어요. 인사 한번 할까요? 에프엑스 우리 친구들 옆에 우리 계시잖아요.
네, 안녕하세요.
인사 한번 해주세요. 네, 아, 이때까지 기다렸어요. 저 위에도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위에도. 그죠?
안녕하세요.
저 엘리베이터에도 있어요, 지금.
안녕하세요.
어우, 아, 없군요. 죄송합니다. 자, 어쨌든 우리 오크밸리 오니까 기분이 어때요? 좋죠?
네, 아, 저희도 스키장 오고 싶어요.
아, 오고 싶어요?
네, 아니 놀고 싶어요.
어, 놀고 싶어요?
네.
지금 노세요, 바로. 우리 스키 장비하고 다 갖고 올게요.
아, 저희 아니 안 쓰고 저기 올라가서 놀아도 되는 거예요?
예, 그러면 노래 이제 하지 말고 저 위에서 노래 부르면서 내려오세요.
아,
그거만 해도 우리한테 홍보 효과가 되거든요.
아,
네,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요즘 활동도 너무 왕성하게 하고 계시잖아요.
네, 저희가 네, 에프엑스 단체가 같이 하, 아직 활동 못 하고 있는데요.
너무 좋습니다. 네.
이제 그래도 개인 활동으로 많이 활동하고 있어서 네.
우리 다 하고 계시죠, 네. 특히 좋아하는 그 개인적인 질문인데 좋아하는 개그맨 있나요? 제 이름은 이동엽입니다. 네, 옛날에 서울 라디 김 아, 그래요?
네, 개그맨 이동엽 씨 정말 좋아합니다. 팬이에요.
진짜.
네.
아, 저는 소녀시대 더 좋아하는데.
아우.
어, 죄송합니다. 웃기려고 한 거예요. 웃기려고. 아, 웃기려고 한 거예요. 웃기려고 한 거예요. 죄송합니다. 아, 분위기가 엉망진창됐네요. 네. 저 혹시 안티카페 있으니까 그 글 쓰려면 쓰세요.
아, 네, 알겠습니다.
자, 안티카페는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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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씨오 점 케이알이니까 찾아오세요. 자, 어쨌든 좋습니다. 요즘 활동은 뭐, 뭐 다들 티비로 보면 다 알고 계시고, 이제 앞으로 계획이 있나요? 계획이? 어떤 계획이 있나요?
어, 일단 저희 지금 정규 일 집 앨범 준비 중이고요. 한 이월, 삼월쯤 나올 것 같아요.
예, 나오는구나!
네.
네. <laughs> 그래서 기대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예, 알겠습니다. 우리가 너무 기대하시죠, 다들. 다, 우리 다, 음반 다 살 거죠, 씨디를 직접. 그럴 거죠? 네. 다 사줍니다. 예, 그리고 마지막 질문 우리 남자분들한테 혜택을 좀 드리고 싶어서 어떤 스타일 좋아하나요? 한 번씩 그냥 남자분들 어떤 스타일?
어, 저는 일단 저 같은 경우는 제가 사랑하는 사람이면 다 좋습니다.
네. 어, 그렇군요.
네.
예, 그 다음 우리 어떤 스타일?
어,
마지막 개인적으로.
어, 어, 생각이 안 나요.
아, 생각 안 나요?
네.
네, 남자면 다 좋다.
네.
네, 좋습니다.
<laughs>
다음 우리 어떻게 남자 어떤 스타일 좋아하세요?
저, 저는 <laughs> 저도 제가 저를 많이 좋아해 주는 사람.
어, 저는 엄청 좋아할 자신 있거든요.
오. 네?
아, 죄송합니다. 어쨌든 맞아, 우리 비테라 씨. 자, 어디 어떤 남자분 좋아하세요?
저요?
네. 어, 어, 난리 났어 지금. 야, 어? 네.
저 결혼했어요.
아, 결혼했어요. 아, 결혼했구나. 제가 요것 때문에 물어봤거든요. 아, 어떻게 나오나 봤더니 결혼하셨군요. 예, 유부녀십니다, 여러분. 자, 어쨌든 아, 너무나 이거 진짜 유부녀라고 또 생각하시는 분 있는데 가상 결혼한 겁니다. 자, 이제 우리 마지막 두 이제 두 번째 또 곡 청해드려야죠. 어떤 노래 불러주실 건가요?
아, 추 들려드릴게요.
아, 우리가 제일 좋아하는 노래인데 그러면 춥 바로 청해 듣겠습니다. 춥더라도 조금만 더 힘을 내주세요. 자, 음악 주시고 바로 갑니다.